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이비씨뉴스입니다. 화성시가 시민들의 뜨거운 관심 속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해양축제 화성 뱃놀이 축제와 함께 바다의 중요성을 알리는 바다의 날 기념식 행사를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화성시 서신면 전곡항 일원에서는 제이십구 회 바다의 날 기념식과 함께 올해로 열네 번째 열리는 화성 뱃놀이 축제가 열렸습니다.
화성시는 경기도에서 가장 긴 약 육십구 킬로미터의 아름다운 해안선과 명품 낙조 그리고 이천여 그루의 해송을 품은 모래사장 등 천혜의 자연경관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화성시의 차별화된 가치와 자산을 전국에 알리고 발전시키기 위해서 경기도 최초로 바다의 날을 유치하게 되었습니다.
이날 기념식은 국민에게 희망이 되는 바다라는 주제로 화성시 음악협회 성악앙상블의 식전 문화예술 공연과 환영사, 유공자 포상, 상징 퍼포먼스, 폐식 선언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아, 오월 삼십일일은 어, 통일신라시대 동북아 해상무역을 지배하던 장보고 대사가 청해진을 설치한 날입니다. 바다가 가진 무궁한 가치와 중요성을 국민분들께 알리기 위해서 이날을 바다의 날로 정했습니다. 어, 부모님들과 가족분들 함께 어, 가까운 행사장에 방문해 보시기 추천드립니다.
뜻깊은 행사인 바다의 날 기념식과 함께 상상의 바다, 희망 화성을 주제로 요트와 보트, 유람선 등 해상 승선 체험과 다양한 해양 레저 체험을 즐길 수 있는 화성 뱃놀이 축제도 열려 전국 각지에서 이십삼만 명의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뱃놀이 축제에 걸맞게 요트, 보트를 타고 서해 바다를 즐기는 것은 물론 이디엠 페스티벌, 에이알 증강현실 체험 등 젊은이들의 취향에 맞는 다채로운 공연과 예술활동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시원하게 축제를 즐기시라고 야간 공연을 늘렸고 불꽃놀이, 밤배 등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축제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화성특례시 출범을 축하하는 드론 퍼포먼스와 노젓기 세레머니가 진행됐으며 올해 새롭게 선보인 증강현실 게임과 이디엠 공연, 바다낚시 체험, 야간 엘이디 이색 요트 꾸미기, 창작배 레이싱 대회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선보여 방문객들의 환호가 이어졌습니다.
오늘 날씨도 좋고요. 바람도 시원하고 오늘 가족들이랑 같이 와서 너무 좋고요. 요트 체험이랑 여러 가지 볼거리도 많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오래간만에 십여 년 만에 미국에서 부모님 댁 방문했는데 이런 축제가 있는지 진짜 모르다가 지나가다가 바-, 어, 보고서는 들어왔어요. 먹거리도 많고 볼거리도 많고 행사가 이렇게 활성화가 돼 있는 게 참 반갑고 기쁜 마음이 드네요. 그리고 저희 와이프하고 애도 처음으로 한국 방문했는데 이런 기회가 있어서 기쁩니다.
올해 축제에서는 가수 박명수를 비롯한 디제이들의 화려한 디제잉 공연과 이색 요트 야간 퍼레이드, 불꽃놀이 등 화성 밤바다를 아름답게 즐길 수 있게 야간에도 풍성한 프로그램들이 진행돼 관광객들과 시민들의 뜨거운 열기 속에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반도체, 수소, 일자리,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 답 나왔네. 가자.
어딜요?
택시 부르자. 주소는 수소 일 번지.
어? 배차됐다. 어?
수소 일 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
아, 맞다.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
걱정 마세요. 가면 다 있습니다.